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티비입니다. 이번 구월 총회를 일제히 거의 마쳤는데요. 그 가운데 여러 가지 중요한 문제들, 어, 또 그런 그 사안들에 대해서 이 감동과 또 논란들, 이런 그 많은 어, 것들이 여운이 가시질 않는데요. 그 가운데도 이 아직도 그 뜨거운 감자와 같은 이 목사 연장, 어, 정년 연장에 대해서 어, 올해도 예, 이렇게 에, 그, 어, 어, 격론이 아주 있었는데요. 작년에도 이 백오십 표 차이로 이 부결이 되어졌는데 올해도 열 개 노회가 이 특히 에, 이제 백삼십만 명이나 된다고 하는, 어, 예장 합동 측에서 이것이 가장 큰, 어, 이제 이슈였는데요. 칠십삼 세에서 칠십오 세로, 어, 목사의 연령, 어, 이제 그 사역 연령을 연장하자, 이런 그 재헌의가 올라와 가지고 격론이 붙었습니다. 아, 이게 왜 이러느냐 하면은 이제 농촌에 이제, 아, 이렇게, 에, 가려고 하지도 않고 이렇게, 아, 되는 이제 문제, 잠정적인 문제가 있고, 그리고 예장 백석측 총회가 칠십오 세에서 또 형편에 따라서 팔십 세까지 이렇게, 어, 연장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미 결의를 하고 보니까, 어, 예장 백석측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이런 그 이제, 에, 힘이 있고 한 분들은 그쪽으로 천교회나 가버렸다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또 독립교단으로 뭐 삼백 교회가 갔다, 오백 교회 갔다, 이런 말이 있는데, 자, 이런 것이 어떻게 문제가, 내용이 어떤 것인지, 에, 합동, 어, 서, 이제 목회자 정년 연장이 부결됐다 하는 소식이, 어, 지금도 이 토론이 해마다 아주 뜨겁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보는 거하고 또 다르고, 또 일반 교인이 보는 게하고 세상 사람들이 보는 거하고 다, 다 다른 입장에서, 자, 이 내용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어, 이렇게 해서, 어, 여기에, 에, 정치부에서 이제 올라온 헌의로 정년 연장을 허락하되 지교회 상황과 노회 행편에 따라서 지교회와 노회에 일임하여 시행할 것을 보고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결의를 하자 했는데 토론이 이제, 아, 격론이 붙었죠. 여기에 칠십삼 세 혹은 칠십오 세로 상향 혹은 육십오 세, 어, 하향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다. 이래서 다수 총대들의 반대로 찬반 토론이 진행됐는데요. 그 발언을 제일 먼저 한 분이 이제 총회장, 어, 직전 총회장으로 오정호 목사께서 저, 어, 이렇게 에, 이런 그 시행에 대해서 폭탄을 던진 것과 같다. 더 신중하게 논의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을 시작을 해서, 자, 여러 총대들의 한번 말을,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선웅 목, 어, 오성춘 장로, 어, 전라노회 총대네요. 여-, 정년 연장은 절차상 문제가 있다. 정치부 헌법 어, 이렇게 어, 이십삼 장에 보면은 삼분의 일 헌의가 올라와야 다룰 수가 있는데 정년 연장을 허락하되라고 했는데 이게 이건 아니다. 예. 그러니까 이 헌의가 오십 교회 이상 올라와야, 오십 노회 이상 올라와야 된다는 겁니다. 김선웅 목사는 많은 농, 농, 농어촌 도시의 어려운 교회들이 이미 노회의 묵인하에 정년 연장에 대한 묵인을 해오고 있다. 총회에서 한 걸음씩 해 나가기 주기를 바란다. 정남 목사는 정치부에서 이렇게 보고하면 시골 노회들은 난리가 난다. 시골 노회. 이 노회에서 결정되지 못하고 어, 이 총회에서 헌법으로 정해놓은 부분들을 노회에서 시행하라고 하면 노회가 혼란스럽게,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다. 그러므로 총회가 정확하게 결정해 줘야 된다. 이렇게 에, 또 이석관 장로는 모든 목사님들이 교회가 젊어지고 역동적으로 일하려면 젊어져야 한다. 그러므로 정년 연장을 반대한다. 역동성이 없다는 거죠. 이 나이가 자꾸 많아지면서 어, 이렇게 또 김상기 목사는 국, 어, 이렇게 에, 모든 그 단체의 헌법에도 시대적 상황과 충돌할 때 에, 상황에 응결하기 위해서 어, 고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노회가 목사를 파송하는 책임이 있으므로 노회가 상황에 따라 하되 헌법적 상황이므로 비밀투표를 해서 삼분의 이 성수로 결의하면 어, 시행해도 된다. 그래서 헌법 개정안을 통해 진행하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했네요. 또 유재양 장로는 어, 이 상황은 헌법을 개정하지 않고 불법적으로 결의를 할 수가 없다. 이 헌법에 지금 칠십 세로 돼가 있는데 이거를 먼저 어, 개정을 하려고 하면은 이게 이제 에, 아주 이 절차가 좀 복잡하죠. 어, 이렇게 에, 총회가 헌법을 위반하여 결의할 수 있는지, 예, 헌법을 개정 정해지면 그대로 해야 된다. 형편에 따라 한다는 것은 이것도 저것도 아니기에 반대한다. 혼란이 있다는 거죠. 윤희원 목사 총대는 어, 이렇게 정년 연장을 했는데 왜 지교회와 노회의 상황 따라 일임해서 철회해야 하는가? 예, 정년 연장을 하기로 하면서 뭐 지교회의 행편에 따라서 어, 이렇게 뭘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해놓은 게 이게 정, 정년 연장을 하되를 현행대로 하되 이렇게 바꾸어서 하자. 예. 에, 이 김동진 목사는요. 예, 이 저는 그 당시에 에, 그, 어, 정, 이, 어, 청빈을 받아 부, 이제 부임을 했는데요. 부임할 당시 교회 자체의 정관에 목사 정년을 육십오 세로 해놔서 헌법을 근거로 칠십 세로 교회 정관을 바꾸었다. 자, 이런 교회도 육십오 세로 되어 있는 교회도 많죠. 예, 들어있어요.
어, 이렇게 정치부가 보고한 것에 따른다고 했을 때 만약 교인들이 목사의 정년을 육십오 세로 정하면 어떻게 할 것이냐. 예. 이게도 이제 또 뭐 이 다툼이 있을 수가 있죠. 이성준 목사는요, 백석총회에 이렇게 어, 연장을 칠십오, 어, 칠십오 세로 하고 경우에 따라 팔십 세로 해놓았더니 천교회, 이 본교단이 천교회가 가고 독립교단으로 수백 교회가 넘어갔다. 이렇게 지금 말을 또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빨리 이거를 교인들 전에 어떻게 <laughs> 대책을 세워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또, 어, 윤정근 목사는요, 어, 각 교회 노회를 고려하지 않는 정치부의 보고안은 바꿔야 한다. 현행법대로 하되 교회 상황에 맡겨두는 것이 좋다. 결의하려고 하면 헌법 개정부터 하고 건의, 건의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풍인 목사는요, 이렇게 정년 연장 황석산 목사와 이렇게 정년 연장이 정부, 어, 진정 연구 대상이 되면 다음 백십, 백십 회기에 때에 적어도 오십 교의 노예, 에, 그러니까, 어, 삼분의 일, 오십 개 노예가 헌법 개정 헌의를 해야 된다. 절차대로 해야 된다. 어, 박상걸 목사는요, 이 정년 연장 문제는 목회, 예, 이거 중요하네요. 목회 장로뿐만 아니라 이 목사 장로뿐만 아니라 권사, 서리집사 등 전체 직분에 단, 어, 대한 문제기에 현, 어, 이렇게 목사 장로만 이렇게 되면 자신들의 이익에 따라 주장하는 것처럼 비춰서 교회 전체 직분에 대한 정년 연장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연장을 하되 합법적인 절차대로 진행해야 된다. 교회 혼란이 없도록. 아, 이것도 중요하네요. 안형만 목사는 정치부 보고 결의는 헌법상 위반이다. 그래서 지교의 상황과 노예 행편에 따라 지교회와 노예 일임한다는 부분은 결의가 가능하지만은 이, 어, 시행세칙 시행령을 존치해야 된다. 존치시켜야 된다. 시행세칙 시행령. 예. 그러므로 어, 법을 그대로 두되 시행세칙이 필요하다. 예, 이렇게 결국은 이런 격론 가운데 거수 투표를 해가지고 진행되어서 반대표가 조금 더 많아서 부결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보니까요, 기윤실이라고 하는 곳이 실천운동하는 것이 좀 영향이 크죠. 자, 여기서는 이번 총회 앞에서 뭐라고 그랬는지, 자, 예장합동은 목사 정년 연장 시도를 멈추시, 멈추십시오 해서 총회 바로 직전에 이런 이제 작년에도 이런 거를 발표를 많이 했습니다. 아, 그리고 뉴스 엔조이 같은 데도 그러고요. 성명서를 이렇게 간단히 보면은요. 자, 백구 회 총회에서 칠십삼, 칠십오 세로 연장하는 안이 이슈로 이렇게 작, 작년에도 백오십 표 차이로 부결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또 열 개 노회가, 원래는 헌법대로 하면 이제 오십 개 노회가 해가지고 또 해야 되는데 이번 총회에 통과시키기 위해서 물밑작을 하다가, 자, 이렇게 뭐냐, 목사 정년 연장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농어촌 지역의 목회자 수급이 어렵다는 것을 근거로 들고 있지만 일부 대형교회 목사들이 기득권을 놓지 않기 위함이라는, 어, 알만한 사람은 다 알고 있다. 또 신학교 입학생 감소 때문에 불균형 대비해야 된다는 입장도 있지만은 기성 목회자들의 기득권 연장이 후배 목사들의 의욕을 저하시키고 신학교 입학생 감소를 촉진하고 오히려 나이가 더 오래 해뿌리면은 정체돼 가지고 신학생이 감소가 될 수가 있다. 자, 이것도 예리한 분석입니다. 오히려 그런 것에 더 눈을 감고 있기도 하다. 이런 이야기고요. 목사 정년 연장은 다음 세대를 생각하지 않는 기성세대의 욕심이다. 그러니까 정년 연장이 목회의 역동성을 젊은 사람들이 못, 어, 너무 정체돼 가지고 그래서 역동성을 격감시키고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다음 세대 목회권을 넘겨주는 것이 교회를 건강하고 역동성 있게 세우는 일인데 일이다. 농어촌 지혜, 어, 이 목회자 수급 어려움은 어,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어, 공교회의 차원의 문제에서 이렇게 목회자 표준생활, 그러니까 기본 에, 사례금 보장을 통해서 해결할 문제지, 또 신학교 입학생 감소 문제도 신뢰 회복과 청년 세대의 고민에 교회가 응답해야 될 것으로 보인다. 예, 이런 것을 외면하고 교회의 본질에 맞는 계획을 추진하지 않으면서 온갖 핑계로 기성목회자의 기득권 연장을 껴하는 모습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것이고 세상 사람들 보기도 부끄러운 행위다. 이 세상 사람들은 육십오 세, 칠십 세가 거의 없죠. 근데 이제 목회자들은 칠십 세가 좀 특수한 경우라서 있는데 어, 세상의 그 평행성에 볼 때 좀 그렇다. 이렇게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대형 교단, 합동교단은 어, 결정이 한국교회 전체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렇게 목회자의 기득권을 연장하고 어, 하는 정치적 판단으로 한국교회의 신뢰를 떨어뜨리고 미래를 막는 일에 어, 일조해서는 안 된다 하기, 하면서 근거를 이렇게 지금 어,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요, 여, 어, 제 소견을 어, 한마디 들으면은 어, 육십오 세에 정년을 이렇게 하고 제삼의 목회, 제삼의 인생을 이렇게 할 때 이제 좀 교회에서 조금 큰 교회는 어 이렇게 선교사로 뭐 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 드린다든지 사례금을 조금 더 드려서 예, 칠십오 세까지 십 년 이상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준다든지 좀 이렇게 하면 역동성 있게 더 빨리 어 이렇게 하고, 목사가 칠십 세 은퇴를 하고도요 할 일이 없는 사람이, 힘은 남아 있는데 할 일이 없는 사람이 지금 수두룩합니다. 어, 대다수 문제입니다. 작은 교회는 더 할 일이 없습니다. 뭐 설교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자, 이렇게 교회가 또 전별금을 드릴 수 있는 입장도 아니고, 참 이게 그래서 세상 일에 가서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예, 이 뭐 일반 이제 배달 일 같은 거 또 이렇게 험한 일을 또 할 수도 없고 운전을 할 수도 없고요. 어, 이렇게 설교를 다시 어디서 뭐, 어, 많이 오라고 그래가지고 사리금을 주는 것도 없고, 이렇게 해서 틈새 일거리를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뭐 한계가 있지만 봉사사역, 기본 사역을 할 수 있도록 뭐 기도원 사역이나 선교사 일들 돕는 일이나 어, 또 이렇게 나라에서 노인들을 위해서 장애인들을 위해서 일, 에, 일을 만들듯이 이렇게 선교사들 서비스 일들, 복지 사역들, 특히 기관 봉사하는 일들, 어, 사례금을 많이 안 줘도 보람있게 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많이 개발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게 별로 말을 안 하네요. 일본에서 칠십오 세에, 육십오 세 이상 팔십 세까지 이렇게 신문에 크게 났어요. 너무도 이제 노인이 많으니까 일을 할 수 있도록 자기의 능력과 경험을 따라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아, 뭐 본 봉급을 원래대로 받는 것은 아니지요. 그렇게 해서 보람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 어, 미국에도요, 가보면은 이 작은 일들 관광에 가보면은 이 뭐 물건 파, 이렇게 가게에 파는 거나 이런 노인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에, 저 같은 경우도 이 틈새 일들을 무주거 노약자 일들, 특히 이, 에, 복지 사역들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만들어야 됩니다. 얼마의 사람들을, 오갈 데 없는 사람들을 방을 만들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싼 거, 어, 이제 그걸 얻어가지고, 어, 이렇게, 어, 식사를 하도록 만들 공동체를 만들어가지고, 어, 다른 교회에 적응을 못해요, 그런 분들은. 그래서 저는, 에, 이렇게 지금 십 년 이상 그런 사람들을 돌보는 이 부서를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참 이런 것들을 자꾸 만들어야 됩니다. 이것은 뭐 노인이 돼도 팔십 살도 해, 할 수가 있거든요. 예, 돌보고 사랑하고 그러면서 얼마간의 조금 후원을 받는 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게 대, 어, 아주 보람이 있는 일이죠. 목회도 연장이 되고요. 자, 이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감사합니다.